이번 주에는 recurrent neural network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Recurrent neural network는 시계열 데이터를 다루는 모델로 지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그 우리 딥러닝 book 10장에 나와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보통 가장 간단하게 이미지가 있죠. 이미지는 그 가로 세로가 고정돼 있고 이렇게 뭐랄까 정적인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거 말고 이제 sequential 데이터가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음성이라든가 오디오, 텍스트, 비디오, 뭐 handwriting 이렇게 계속 그 어떻게 보면 움직인다 하죠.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거. 꼭 시간이 아니더라도 어떤 인덱스, 어떤 그 인덱스에 따라서 차례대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데이터 굉장히 많죠. 주가가 될 수도 있고, 뭐 환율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예를 들어서 뭐 댄스를 하는데 그 댄스 그 동작의 뭐 변화라든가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런 데이터는 우리가 보통 뭐 1차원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1차원이 아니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간적으로 변하는 데이터가 보통 이제 벡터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어차피 요 벡터 자체가 어떤 다차원을 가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비디오 같은 경우는 이 이미지들이 계속 차례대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어차피 요 벡터 하나가 또 하나의 그 이미지, 이미지가 우리는 3차원이었죠. 그 RGB 세 가지 색깔과 가로, 세로 3차원인데, 그럼 여기 3차원짜리가 들어가는데 여기 또 시간이라는 차원이 하나 추가돼서 이제 4차원 데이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 그런 데이터는 이 이미지와 다르게 길이가 다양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성, 우리가 말을 할 때 우리가 말하는 길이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같은 단어를 같은 사람이 얘기하더라도 할 때마다 매번 시간이 다르죠. 보통 이미지는 일정한 경우가 많죠. 보통 하나의 카메라로 계속해서 이제 영상을 찍는다 그러면 이미지 가로 세로 크기가 일정해요. 물론 뭐 다른 다양한 그런 이미지를 받는 경우도 당연히 있지만 그런데 이 sequential 데이터는 그 이 길이 자체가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죠.
자, 그러면은 이런 sequential 데이터를 어떻게 neural network에서 처리할 것인가? 뭐 가장 쉬운 방법은 이 길이를 고정해 놓고 길이를 이렇게 딱 정해 놓고 이것을 통째로 그 neural network에 통째로 집어넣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 길이가 달라지는데 어떤 경우에는 너무 길어서 잘리고 어떤 경우는 좀 모자라고 뭐 그럴 경우에는 이제 뭐 0으로 패딩을 한다거나 아니면 잘라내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무식한 방법이 되겠죠. 좀 스마트하게 하고 싶다면은 요거를 하나씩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하나씩. 요거 하나를 하나의 벡터를 이렇게 집어넣어요. 결과가 나오겠죠. 그런데 그 다음 벡터를 집어넣고 결과가 나오고 그 다음 걸 집어넣고 나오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 sequential 데이터라는 것은 그 차례대로 나오는 그 데이터들 간의 어떤 연관성이 있죠. 이게 따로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순서를 뒤섞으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을 하는데 말을 순서를 뒤섞으면은 전혀 엉뚱한 다른 말이 되겠죠. 그래서 순서가 중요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 세 번째 입력을 받았을 때 앞에 어떤 것이 들어왔느냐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럼 메모리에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세 번째 요 시점에 왔을 때 세 번째 입력을 받았을 때 앞에 지금까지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이 것들을 이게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런 sequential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메모리가 필요하죠. 그죠? 앞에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앞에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아니면 비디오 그러면 앞에서 어떤 장면들이 나왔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그 내용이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메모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메모리가 있어요. 메모리는 입력이 들어오면은 여기 입력 X가 있고 여기 hidden이 있죠. 그리고 출력이 있는데 이 hidden 값을 이 메모리에 집어넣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입력이 들어오면은 아, 지금까지 어떤 내용이었지? 지금까지 이 사람이 무슨 말하고 있었지? 지금까지의 어떤 그 상황을 여기 메모리 넣었다가 이렇게 같이 보고 판단을 해야겠죠. 지금 현재 입력, 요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과거의 입력들이 어떤 입력이었는지 이걸 봐야겠죠. 그래서 메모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루프가 있어요. 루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recurrent neural network. recurrent라는 거는 이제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학식에도 recurrent 식이 있고 하는 것처럼 자, 앞에 내용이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 이렇게 계속 도는 이런 형태가 있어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해 보여요. 여기 그냥 여기 기존에는 이제 우리가 feed forward라고 하죠. feed forward. 우리가 이런 이름 붙이는 이유는 feed라는 건 이제 입력을 집어넣는다는 거죠. 먹이는데 forward 앞으로만, 방향이 계속 앞으로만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갔었는데 지금은 뭐예요? backward죠. 요게 이제 다시 뒤로 들어가는 backward. 그래서 이제 요거는 기존에 우리가 그것을 이제 feed forward라고 해요. 여기 recurrent neural network에 상대적으로. 근데 이거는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뒤로 가는 거죠. 아니면은 뭐 이거를 이렇게 뭐 연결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디자인하는 사람 마음이 되겠죠. 어쨌든 방향이 forward뿐만 아니라 backward가 있을 수 있다. Feed backward가 되겠죠. Backward. Feed backward. 자, 이런 것은 어떤 데 쓰일 수 있을까요? Handwriting. 우리가 이제 글씨를 막 쓰는데, 이런 식으로 글씨를 막 쓰는데, 이거를 인식한 거나, 그 서양 사람들이 이렇게 영어를 이렇게 막 써놓으면은, 필기체를 써놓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익숙하지 않아서 참 읽기가 힘들어요. 여기 나온 내용은 뭐 2009년, 2014년 꽤 <laughs> 오래됐죠. 그리고 음성인식은 뭐 아주 굉장히 연구 역사가 오래됐어요. 한 50년도 넘었는데 최근에 아주 잘 되고 있죠. 음성인식도 쓰고 그 다음에 handwriting generation. 자, 여기는 handwriting recognition이에요. 어떤 사람이 쓴 글씨를 보고 이거를 이제 텍스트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이거는 generation. 이거는 지금 사람이 쓴 게 아니라 이 neural network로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기계로 글씨를 만들어내면은 항상 같은 폰트, 같은 형태가 이렇게 프린트가 되죠. 근데 이거는 보면은 같은 문장을 썼는데 다 다르죠. 마치 사람처럼, 사람이 쓴 것처럼 다 쓸 때마다 다른 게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University of Seoul인데 이게 전부 다르죠. 이거는 기존에 그냥 이런 식으로 글씨를 저장해 놨다가 그거를 출력하는 게 아니라 글씨를 만들어내는 거죠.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예, 매번 쓸 때마다 다른 그런 게 나와요. 이런 비슷한 걸로 이제 음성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겠죠. 음성을 녹음했다가 틀면 계속 같은 소리가 나오니까 그걸 반복해서 들으면 이제 지루한데 매번 다른 소리가 나오면 좀 덜 지루하겠죠.
그 다음에 machine translation. 요즘 이제 또 machine translation이 잘 되는데 번역. 영어를 집어넣으면 한국어가 나오고 뭐 한국어를 집어넣으면 영어가 나오고 이런 거에도 쓰일 수가 있어요. 사람의 말도 sequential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image captioning. Image caption이라는 거는 어떤 이미지가 있을 때 그 이미지를 보고 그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출력은 문장이 나오는 거죠. 텍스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 이미지를 설명하는 예를 들어서 이런 이미지다. 그럼 여기 슬라이드가 있고 사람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그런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거 이거 이제 사람 이름이고 비슷한 사람들이 많죠. 여러분 이름도 이렇게 앞으로 몇 년 후에 이런 교과서에 이렇게 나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네, recurrent neural network가 이제 개념적으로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실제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laughs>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자, 우리가 앞에서 일반적으로 봤던 feed forward는 이렇게 생겼죠. 입력이 들어가면은 그 안에 있는 weight, bias, weight, bias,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 학습되는 파라미터들이죠. 그런 파라미터들이 들어가면은 어떤 함수를 거쳐서 그 layer의 출력, hidden layer의 출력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RNN은 여기다가 뭔가가 추가됐어요. 뭐가 추가됐어요? 요게 추가가 됐죠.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죠? 입력 벡터 t의 시간 t에서의 입력과 파라미터들이 있는데 여기에 추가된 입력, 요 추가된 입력 뭐냐 하면은 이전 출력 HT, HT를 계산하는데 HT-1 이전의 출력, 어떤 layer가 있고 출력이 나오는데 그 전에 출력이 이렇게 메모리에 이렇게 저장이 돼 있다가 요게 입력과 합쳐지는 거죠. 그래서 입력이 이렇게 불어나는 거죠. 기존의 입력이 요만큼이라면은 입력이 이만큼 커졌어요. 입력이 배가 됐죠. 그래서 입력이 늘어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요만큼이 입력이 된 거죠. 원래 x가 입력이었는데 이만큼이 합쳐져서 입력이 커진 거예요. 예, 입력이 커진 거 말고는 사실 다른 건 없죠. 입력이 커졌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여기 요것들을 저장해야 되니까 이만큼의 메모리가 여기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전달할 때, 여기서 여기까지 들어갈 때 어떤 weight, 그러니까 입력이 hidden에 입력될 때 X에서 H로의 weight가 있는데 그 다음에 hidden 출력에서의 hidden으로의 weight가 또 있죠. 그럼 weight가 어떻게 돼요? Weight 사이즈도 늘어났죠. 그러니까 이 hidden 노드 개수만큼 이 입력이 늘어나고 또 그 weight도 그만큼 늘어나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런 형태는 이제 simple RNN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 hidden을 저장했다가 해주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앞에 봤던 내용이고, 요걸 이제 더 구체적으로 쓰면은 이제 x에다가 weight를 곱하는 거죠. X에도 곱하고, 그 다음에 이전에 hidden 출력에다가 또 weight를 곱해서 tanh 를 거쳐서 hidden 출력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런 activation function이나 이런 것들은 또 여러분이 디자인을 다르게 할 수 있겠죠. activation을 다른 걸 쓴다거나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이제 hidden에서 어떤 출력, weight를 거쳐서 y, 그러니까 앞에서 나오는 여기다가 weight, hy라는 weight를 지나서 이제 출력 y가 나오게 되는 이런 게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인 그런 구조가 되겠어요. 근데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이 hidden의 출력도 어느 하나의 입력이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하나로 합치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x와 이전 입력을 하나로 합쳐서 그냥 하나의 입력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새로운 입력. 그래서 거기다가 weight, 새로운 입력에다가 새로운 weight를 해서 하는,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이 우리 생각이 단순해질 수가 있겠죠. Weight를 요 weight, 요 weight 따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거를 그냥 전체를 입력으로 보고 인풋이 이만큼이다 라고 보고 weight도 이만큼이다 라고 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도 있겠죠. 요거는 이제 바닐라 RNN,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처럼 그냥 아무런 뭐 그런 게 없는, 딸기 맛도 아니고 초콜릿 맛도 아닌 그냥 바닐라 맛, 단순한 그런 RNN. 아니면 요거를 발명한 사람의 이름을 붙여서 엘만 RNN 뭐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부르는 사람은 별로 없고 그냥 뭐 simple RNN 이라고 하거나 이렇게 부르면 되겠어요. 자, 요 내용은 그 cs231n.stanford.edu, 그 스탠포드 대학의 이제 강의 자료에서 제가 좀 이렇게 가져왔는데, 항상 남의 강의 자료에서 복사해서 붙일 때는 이렇게 출처를 밝혀주는 게 좋겠죠. 뭐 이쪽에 연락해서 허가를 얻으면 더 좋겠지만, 뭐 우리는 그 비영리 업체니까 <laughs> 그냥 이렇게 갖다 쓰고 여기다가 붙였어요. 여러분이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이제 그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이걸 보면 참 좋아요. 굉장히 설명이 잘 돼 있어서 이해하기 좋고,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뭐 졸업을 위해서 뭐 토익을 공부해야 된다거나 뭐 토플, 토익, 뭐 IELTS 이런 걸 공부를 해야 된다면은 특별히 여러분이 뭐 그런 걸 학원에 다니거나 하면 굉장히 지루해요. 저도 시도했다가 항상 실패했는데 그런 학원에 다 등록해놓고 뭐 한 하루 정도, 뭐 등록도 안 했지만 하루 정도 이렇게 가보면 아, 지루해서 아, 이건 도저히 사람이 할 일이 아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여기 들어가서 이런 강의를 영어로 하는 걸 들으면은 이 전공 지식도 얻고 영어 리스닝도 되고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방학 때라도 꼭 이 전체 강의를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RNN이 computational 그래프로 돼 있는데 아주 굉장히 심플하게 돼 있죠. H0, H hidden node의 초기값. 초기값은 뭐 랜덤이거나 아니면은 뭐 0이거나 이렇게 시작을 하겠죠. 초기값에다가 있고 그 다음에 요 neural network가 있어서 첫 번째 입력이 들어가면은 첫 번째 출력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여기 저장이 되면은 그 다음에 두 번째 입력이 들어갈 때는 앞에 입력에서 나온 출력과 두 번째 입력이 같이 들어가는 거죠. 입력이 그러니까 요 입장에서는 이만큼이 입력인 거죠. 이만큼의 입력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력이 이만큼 있는 거죠. 출력이 나오죠. 또 그 다음에 또 같은 neural network 있어서 또 입력이 들어가면 이전 출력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쭉 그 computational 그래프가 이 시간축에 따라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요거는 하나인 거죠. 하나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니까 1인 몇 역을 하는 거야. 1인. 그러니까 요거 원래는 요거 하나가 여기 하나에 입력이 들어가고 또 나오고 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얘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 대학로에서 연극을 보면은 <laughs> 한 사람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요 하나의 neural network 계속 다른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시간에 따라서 요때, 요때, 요때 이렇게.
그래서 요 모든 요것의 weight는 다 똑같다. reuse, same weight. 이거는 매번 타임 매 시간마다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이거는 CNN에서 입력을 받는데 우리가 이 노드마다 이 weight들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가 공유되는 거죠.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weight들은 서로 다른 게 아니라 하나인 거죠. 하나, 하나, 하나의 weight, 하나로 정해져 있는 weight가 있고, weight들이 있고, 그게 이제 계속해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시간마다 다른 걸 쓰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 시간이 얼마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다 미리 준비해 놓을 수가 없어요. 물론 이제 뭐 시간이 고정돼 있다면은 뭐 이거를 다 다른 걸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쭉 그 다른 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파라미터 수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파라미터 수가 많아지면은 어떻게 돼요? 또 이제 overfitting도 생기고 뭐 메모리 문제도 생기고 마치 이제 이 CNN에서도 이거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데 이 각각을 전부 다른 weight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죠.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파라미터들이 많아지니까 overfitting이 생기고 결국은 같은 성능을 내기가 어려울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같은 파라미터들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거죠. 시간에 상관없이, 시간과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시간에 독립적으로 계속 같은 것을 그러니까 1인 몇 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출력도 나오겠죠? 첫 번째 입력이 들어가면은 y1이 x1이 들어가서 h1을 거쳐서 y1이 나오고 그러면은 loss도 계산이 되겠죠? 우리가 원하는 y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타겟이 있을 수가 있겠죠? 타겟과 출력을 비교해서 loss도 계산하고 또 두 번째 타겟이 있는데 이거 계산해서 loss 계산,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서 loss를 계산할 수도 있겠죠. 자, 요거는 이제 many to many 뭐냐, 입력이 많고 인풋이 많고 뭐야, 출력도 많죠. 입력마다 출력이 나오니까 입력도 많고 출력도 많아요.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번역하는 경우 한국말이 단어가 차례대로 여기 이걸 하나를 하나의 단어라고 한다면은 W1이 들어가고 단어 1, 단어 2가 들어가고 이건 weight가 아니라 단어예요. 세 번째 단어가 들어가면은 그럼 이제 영어로 된 단어, 뭐 영어 단어들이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이렇게 쭉 나오는 그런 걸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제 이 길이가 다르니까 뭐 이렇게 정확하게 되지는 않겠지만 뭐 이런 경우는 many to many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이제 여기 나오는 모든 loss들을 전부 합해서 하나의 loss를 계산해 가지고 이제 나중에 요 loss를 최소화하도록 요 weight를 트레이닝을 시키면 되겠죠.